혹시 어떤 사람들은 은퇴 후에도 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지내는 비결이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비밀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모든 돈을 아끼고 빚을 절대 지지 않는 것만이 전부는 아니에요. 사실 제가 아는 가장 부유한 사람들은 빚을, 그것도 아주 영리하게 이용해서 더 많은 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하실지 알아요. 빚이요? 나이가 들수록 피해야 할 것 아닌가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빚에는 나쁜 빚과 좋은 빚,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나쁜 빚, 신용카드 빚, 고금리 대출, 좋은 빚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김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65세에 막 은퇴하셨고 작은 아파트 한 채를 소유하고 계세요. 아파트를 팔아서 그 돈으로 생활하는 대신 낮은 금리로 재융자를 받아서 그 돈으로 작은 상가 건물을 매입하셨습니다. 이 새로운 상가에서 나오는 임대 수입은 대출금을 갚는 것뿐만 아니라 매달 여윳돈까지 안겨줍니다. 이것이 바로 좋은 빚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빌린 돈을 이용해서 은퇴 후에도 더 많은 수입을 창출하고 부를 쌓아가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현명하게 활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가치가 떨어지는 물건을 사기 위해 빚을 내지 마세요. 부동산 분산 투자 포트폴리오처럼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오를 수 있는 자산에 투자하는 도구로 빚을 활용하세요. 그리고 항상, 항상 계획을 세우세요. 위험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 위험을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세 가지 간단한 단계로 정리해 볼게요. 첫째, 재정 상태를 명확히 파악하세요. 무엇을 소유하고 있고 무엇을 빚지고 있는지 말이죠. 둘째, 다양한 투자 옵션에 대해 알아보세요. 장롱 속에 돈을 넣어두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셋째, 빚을 이용할 계획이라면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하고 그것이 여러분의 장기적인 목표에 부합하는지 확인하세요. 기억하세요. 빚이 없다는 것이 항상 빚 제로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올바른 종류의 빚, 즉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수입과 순자산을 늘려주는 빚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노년에 돈 걱정 없이 살고 싶다면 빚을 두려워하지 말고 빚을 마스터하세요. 현명하게 사용하고 적극적으로 투자해서 여러분의 돈이 여러분을 위해 일하게 만드세요. 미래의 여러분이 고마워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나이와 상관없이 부를 쌓고 최고의 삶을 사는 방법에 대한 더 많은 팁을 얻기 위해 구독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